안녕하세요. 국내선물 달인 국선달입니다. 자, 오늘 또 어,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유월 칠일이죠. 유월 칠일 월요일이고, 어, 오늘 또, 또 선물 방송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더 내려갈 것 같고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자, 매도 한 개 들어갔어요. 일단 매도 한 개 들어갔고, 자, 자, 여기 지금 시가를 어, 갭상승 후 시가를 깨면서 내려가고 있죠. 자, 이런 경우는 어, 매도 신호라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들 지켜보세요. 자, 여러분들 이제 좋은 구경 하시는 거예요. 지금 잘 보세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두 개 더 들어갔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 두 개 더 들어갔어요. 물타기니까 한 계약으로 들어가서 물렸죠. 물렸으니까 두 계약 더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현재는 지금 세 계약이죠. 그죠? 세 계약이겠죠. 자, 지금 세 계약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혹시나 여러분들 또 물린다. 자, 내가 매도에 세 계약이 들어가 있어요. 혹시나 내가 또 물린다. 그러면 네 계약 들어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게 물타기예요. 아시겠죠? 그게 물타기예요, 여러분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자, 여러분들 보셨죠? 여러분들 보셨죠? 이게 물타기라고요. 이게 물타기예요. 자, 자, 제가 팔자마자, 자, 매수로, 자, 일 호에 팔았어요. 일 호에. 일 호에 팔고 지금 현 수익 육만 구천 원. 육만 구천 원 수익을 가졌죠. 그리고 바로 올라갑니다. 제가요, 뇌동매매로 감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국내 선물입니다. 이거, 이 시장 아시죠? 냉정한 거. 아, 아, 또 늦었다. 이 방송하니까 반응이 자꾸 늦다. 삼십에 이 호에 해서 삼십에, 어, 삼십으로 찾아라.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렇지! 자, 자, 지금 늦게 샀어요. 저는 지금 방송 초보기 때문에 뭐 시청자도 별로 없고 할 말은 없어요. 어, 할 주제도 안 되지만 주식 실력으로만 얘기할게요, 여러분들. 자, 나도 다른 방송 많이 봅니다. 유튜브 보면서 자는 사람인데 다 지 씨발 뭐 돈 땄는 것만 보여줍니다. 뭐 어디 약 올립니까? 그죠? 내 오월 달에 어, 오천만 원 땄어요. 그거 보여줍니다. 그거 약 올라가고. 야, 나는 오천만 원 잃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것만 클릭하고 들어가시는 거야. 재미는 있거든. 오천만 원 꼬랐고 오천만 원 땄고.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실력이 향상돼요? 그거 보면서 향상돼요? 안 되거든. 자, 먹겠습니다. 자, 물 타는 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어, 자연스럽게 먹겠네요. 어, 터치했죠? 사 호 터치했죠? 어, 사 호에 물량, 그렇지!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실력이겠죠? 그죠? 이게 실력이겠지. 현재 매도가 들어오고 있고, 어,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매도가 들어왔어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매도 들어갔고, 자, 팔 호에 선매도 쳤습니다. 팔 호. 팔 호에 선매도 쳐 칠십에 어, 매수 계약을, 그렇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먹었죠. 자, 팔 호에 매수 걸어놨는데 구십. 자, 아, 그렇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사줬죠. 자, 어, 자, 팔 호에 선매수를 쳤고 공공에 어, 매도 걸어놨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자, 먹었죠. 어, 당연히 먹었죠. 매도가 구십오 퍼센트 정도 왔어요. 자, 매도 들어가 볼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전 매도 들어갑니다. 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팔렸죠. 자, 자, 맛있게 먹었죠. <clears throat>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요번 신호에 한번 먹었죠. 먹었는데 한번 더 들어가 볼게요. 자, 요번 신호 요 캔들 보세요. 자, 요 신호에서, 요 캔들에서 어, 사십에 들어갔어요. 선매도 이오 매수 채, 거래 넣었죠. 어, 그래서 팔렸죠. 근데 한 번 더, 한 번 더 사십에 선매도 쳤어요. 또 이오에 매수 걸어놨죠. 자, 요번 신호에 두 번 먹는 거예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두 번 먹었죠. 요번 신호에. 맛있죠? 자, 이번 신호에 두 번 먹었습니다. 한 시간 사십삼 분 만에 이십오만 구천 원 수익을 얻고 있고, 왼쪽에 어, 매매 기록 보십시오.
어, 일곱 번의 매매가 있었습니다. 어, 당연히 다 성공한 모습. 어, 저 국선달인은 당연한 거죠. 수익률이 구십구 퍼센트 이상 되죠. 구십구 퍼센트 이상. 어, 맛있군요. 오늘 또 맛있네요. 오늘 백만 원 찍겠습니다. 자, 매수 들어오고 있죠. 그죠? 어, 지금 구십오 퍼센트 정도 들어왔어요. 구십오 퍼센트. 어, 구십오 퍼센트 정도 들어왔고, 어, 들어왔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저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라고 생각하며, 아, 물론 제 생각이지만, 어, 구십오 퍼센트 이상, 어, 타이밍이 왔다고 생각하며, 어, 매매 들어갑니다. 현재, 음, 현재 팔 호에 선매수 쳤어요. 팔 호, 사삼일 점 팔 호에, 그리고 사삼이 점 공공에 매도 걸어놨습니다. 어, 지켜볼게요. 지금 이 신호가, 여러분들 봐요. 차트 봐요. 이 신호가, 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매수가 들어온 거예요. 지금 구십오 퍼센트 정도. 어, 조금 더 확실히 좀 들어갈게요. 지금 물을 타야 돼. 어, 들어왔어요. 확실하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세 개 더 들어갔죠. 음, 세 개 더 들어간 거예요. 네, 또 내려간다. 또 물 타면 됩니다, 여러분들. 어, 저 물타기 전문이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요 캔들이, 자, 지금, 음, 지금 음봉 보이시죠? 여기 음봉. 요 뒤에 캔들이 만약에 음봉을 떴으면, 어, 저는 매도를 바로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어, 지금 매도가 들어오고 있, 있긴 한데 좀 약해요. 저 지금 오후장이죠. 오후장. 오후장이다 보니 거래량도 없잖아요. 그죠? 여기 밑에 봐봐요. 밑에 거래량인데 거래량도 없으므로, 어, 이게 천천히, 지금 천천히 들어오고 있죠. 지금. 어, 이게 눌림목이 돼서 올라갈 수도 있고, 어, 자, 더 확정되고 있죠. 지금. 자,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구십오 퍼센트. 어, 조금만 더, 더 들어오면 저는 진입할게요. 선매도로. 자, 들어왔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 자, 들어왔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맛있죠? 자, 자, 맛있죠? 나있다! 자, 맛있죠?
자, 오후장이라 좀 지루했는데, 어, 어, 또 맛있게 먹는 모습. 자, 현재 두 시 반입니다. 두 시 반 현재 시간. 어, 현재 수익 삼십일만 천원. 어, 왼쪽에 매매 기록 보시면요, 음, 한 열한두 번 되죠. 열두 번 정도 매매했고, 어, 당연히 다 성공한 모습입니다. 당연한 거죠. 자, 오늘 오후장이 되면서 어, 굉장히 조용한 모습이네요. 자, 저도 어, 오늘 방송 종료하고 음, 오늘 또 뭐 할 일이 많습니다. 많아서 오늘 방송 어, 오늘 보자. 자, 현재 두 시 삼십칠 분 어, 삼십일만 원 수익으로 만족하고 어, 내일 아침 아홉 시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켜봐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